아, 근데 체임버가 여러분들 제가 스타크래프트 저그 건물에 에볼루션 체임버라고 있어요. <laughs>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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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네!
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어떻게 따누? <laughs> 야, 진짜 왜 이렇게 비싸지? 업링크. 자, 다들 어디 숨어있지? 오케이. 아! 우후! 자, 가자! 바닥가 정 나오면 큰일나. 아, 저게 안 죽어. <laughs> 야, 근데 저게 안 죽어 하고 아쉬워하는 것도 이상해. 야, 백오십 원짜리가 세상에 여기서 여기 있는 애를 죽이면 안 되지. 백오십 원짜리가. 어?
앞쪽을 정찰한다.
아, 아, 오금이 저려. 아, 나이스. <laughs> 삼 킬 오다스야. <laughs> 삼 킬 오다스. 내가 바로 사냥꾼이 있긴 한데. 아! <laughs> 당했다 팬텀. 야, 밴달 사자. 팬텀 안되겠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나이스! 헤드는 아니었지만 딸피였네요. 나이스. 여기서 궁 한번 쓰자. 네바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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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는 노래. 뭐야, 아무도 없네. 아! 아, 엿다 박으면 어떻게 멍청아. 으, 저지로 뚫어버려 그냥. 이게 A가 구조물이 많아가지고 뒤에서 이렇게 우물쭈물할수록 우리한테 손해거든요. 그냥 빠르게 그냥 사이트 장악해버려야 돼. <laughs> 빡치지 자식아. 이번에도 A 그냥 그냥 쌩 까고 들어가 버려요. 일단 때리는 꼴찌지만 응원 점수 백 점 플러스 해가지고 한 전체 점수 정도로는 한 삼 등 정도 될 것 같은걸? 몇 점 오를까? 십삼 점 오르겠지? <laughs> 정확. 음... 땡 때리는 이제 손이 풀려가지고 이번에 Q를 돌려버리면은 게임이 매우 잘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버리는걸. 세 명 나갔다고? 야, 상대 세 명 나갔대.
아니야, 바로 플랜 아니야. 절대 아니야. 나 이거 바로 플레 가면은 나 이거 진짜 대바대 스트리머 한다. <laughs> 대바대 스트리머 할 뻔. 깨비. 아! <laughs> 한번 들어와 보실래요? 들어와 봐. 총각. <laughs> 어! 총각. 들어와 봐.
사이트.
<laughs> 이게 백오십 원? 이게 어떻게 백오십 원? 아, 나 진짜 이거 쇼티 오십 원 너프한다는, 아, 그 버프죠? 버프한다는 패치 들었을 때 나는 내가 잘못 들었나 진짜 너무 궁금했어.
에이스 한번 보여줍쇼.
아이고 미라님 yes. 근데 이번 판은 말고 다음 판, 이번 판 총이 없다 라고 하기에는 나에겐 저지가 있지. 인정? 헤헤헤. 샷건 진화 최종 형태 궁극 오의 저지. A는 아들이 알아서 막을 거야. 알아서 막을 수 있지? 이러면은 이제 뒤에 garage 쪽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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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요즘 것들은 그 예, 예의라는 게 없어요. 예의라는 게. 어? <laughs> 쇼, 쇼티는 정정당당한가요? 자, 그거는 난 모르겠고, 어? 내가 칼에 맞아 죽었다, 이게 중요하다 이 말이야. 어? 정정당당하게 쇼티로 싸우자. 아! 할아버지 약 드실 시간이에요. <laughs> 아무나 와보세요. <laughs> 꼴 좋다 이 새끼야 그냥. 인생이 망했을 때는 아! 팬텀 들고 사이트 막아. 저지 내가 이길 수 있어. 제가 저지를 많이 써봄으로써 저지 내성이 생겨가지고 남들보다 저지 십오 퍼센트 덜 아프게 맞을 수 있거든요. 네, 이번에 보여줄게. 막 발로란트에 재능이 없을지도.
천천히 갈게요.
어, 오, 세트, 오, 세트, 오, 세트.
계속 째줘요.
<laughs> 이거 뭐야? 아! <laughs> 형이 왜 하나가 더 있어? <laughs> 초반에 너무 졌디. 아, 너무 잘했다 우리 팀. 네, 너무 못했고. 어, 야, 잠깐만. 이거 잘하면 한 판만 이겨도 되거든요? 그러니까 이거 엠브이피 먹으면 돼. 이거 빡겜 한번 하자. 방송은 여기까지다. 이 지금부터는 솔로 빡겜이야. 평범하게 이기면 이십 점 절대 안 올라. 엠브이피 먹으면 한 이십이 점 올라.
스파이크 설치.
고마해라, 고마해.
동물 제거 완료.
하나 또 있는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왜 나가 이 새끼야! 아, 다시 왔다, 다시 왔다. 아, 다시 왔다. 지지? 야, 잠깐만. 느낌 좋다. 야, 서렌, 서렌 쳐도 괜찮을 것 같아. 근데 팀원이 안 치겠죠, 당연히. 당연히 안 치겠지. 누가 세 번 졌다고 지지 그러고 서렌을 쳐. 정신병이에요, 정신병. 밴달 들어.
적 처치.
아, 까비. 아, 밀려가지고 이, 이가 막혔어, 벽에. 힐 주세요. 근데 이대로면 십삼 대 일 가능할 것 같은데 상대 바이퍼가 게임을 이길 마음이 없어져 버려가지고. <laughs> 아스트라 아스트라 흑화했잖아. 메인이에요. 아, 뭐해. 총을 왜 이따구로 쏴. 병형신이야. 아, 형신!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빨리 빨리 플레. 플레가 날 부른다. 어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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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나들이 플레 가고 싶어요. 나들이 여기서 플레 가고 싶어요. <laughs> 잘 있어라 골드. 근데 왜 이십칠 점이나 오르냐? 왜 이렇게 많이 오를라? 아, 너무 너무 많이 오르는데? <laughs> 너무 많이 오르는데? 하, 공기 맑다. 팡이다. 이걸 어쩌나? 나도 쇼티였는걸. <laughs> 어딜 날 먹으랄라 해. <laughs> 아, 쇼티 이거 진짜 너무 좋아. 어떡해 이거. 쇼티 너무 좋잖아. 아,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총? 아, 이 총 너무 좋아. 나 진짜. 나 현실에서 발로란트에 있는 총 중에 하나 준다 이러면 나 진짜 고민 일 초도 안 하고 바로 쇼티 말할 거야. 저는 쇼티가 갖고 싶습니다. 맨날 나오는데? 아, 이걸 안 맞았어? 안 되겠다. 너 일로 와. 너 저지맛 좀 볼래? <laughs> 아, 아, 찍지 마세요. 하! 하나 더, 하나 더. 으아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정보. 상칠은 쇼티 없으면은 발로란트의 흥미를 잘 느낀다. 어, <laughs> 잘 피했죠? 아, 쇼티가 뭔지 보여줄게.
우리 이거 이길 것 같은데. <laughs> 뒤로 한, 한번 돌자. 그냥 소리 내. 소리 내도 상관없어. 그럼 상대는 나한테 신경을 쓸 수밖에 없어요. 뒤에서 이렇게 소리를 내버리면은. 그러면 사이트에 있는 우리 팀원들이 비교적 안전해지겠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비교적 안전해지죠. 제가 이렇게 오면은. 그러니까 내 시간이 됐어요. 아, 안돼. 여기 바로 앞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그냥 궁 써버려. 죽어 임마! 파괴광선! 여기서 뭐 하나 북 떴는데? 뭐야, 언제 나갔대? 찡. 나이스!
수비팀 승리.
<laughs> 아, 수고했다잉. 응, 깨모링. 오늘 하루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내일 두 시쯤에 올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늦잠을 자버려가지고요. 그럼 내일 보자. 바이.